예수님한테 와서 네가 무슨 권한을 가지고 그런 이적을 행하냐, 네가 그런 권한이 어디서 왔는가 보여줘라. 그러니까 예수님 하신 말씀이 악한 세대가 뭔가 눈으로 보이는 이적을 원하는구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것은 요나의 기적밖에 없다고 그랬어요. 저는 그게 궁금했어요. 도대체 요나서는 4장밖에 안 되는데 왜 예수님은 그 많은 성경 중에서 요나의 기적밖에는 보여줄 게 없다고 했을까? 여러 가지 사건들, 어렸을 때는 3일간 고래 뱃속에 나왔다가 들어갔다 나온 요나의 기적 이야기를 들었는데 읽을수록 요 12절, 1장 12절 말씀이 뭐냐면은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하나님은 요나에게 니느웨에 가서 너희들 곧 멸망할 것이니까 멸망할 것이라고 가서 알려줘라 하니까 싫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은 그 멸망을 대하는데 저 이민족이 멸망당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살려줄까 봐서 싫다고 다시스로 도망갔어요. 다시스로 도망가는 배를 자기가 뱃삭을 대고 타고 갑니다. 근데 태풍을 만나요. 태풍을 만나서 하나님 누군지 모르는 사람들은 막 자기들 신을 불러가면서 살려달라고 하는데 한 명은 저 배 밑창에 들어가가지고 자빠져 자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이 태풍이 왜 왔냐 하고 이제 제비를 뽑아서 보니까 저 배 밑창에 자고 있는 그 사람 때문이라는 거예요. 가서 물어봐요. 너 누구냐? 너 때문에 이 태풍이 온다는데 너 누구냐 하니까 나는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다고. 이 태풍은 나 때문에 온 거다고. 그러면서 하는 소리가 나를 들어서 바다에 던지면은 태풍이 잔잔해질 거라고 그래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살다가 삶에 어려움이 생기고 무슨 그 벽이 생기잖아요. 그때 왜 그런지 안다 그 말이에요. 태풍이 오게 되면은 그 태풍 어떻게 해결하는지 알아요. 그런데 나를 들어서 바다에 던지다. 나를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가정에서 부부지간에, 또 부모와 자식 간에, 남과 북이, 서로 다른 부족이 갈등을 하고 도대체가 그 벽을 넘을 수가 없는 어려움이 있을 때 적어도 크리스찬은 안다 그 말이에요. 어떻게? 나를 버려야 돼요. 나를 들어서 저 바다에 나를 던지고 내가 그 밑바닥으로 가면 태풍이 죽는다 그 말이에요.
크리스찬 다 알면서 사랑을 다 배워서 다 알아요. 그런데 나는 하고 싶지 않아. 나를 버리고 싶지 않고 나는 끝까지 고수를 하고 너 버리려고 그래. 그럼 해결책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오히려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은 어땠어요? 바다가 잔잔해지는 것을 보고 그 하나님이 두려워서 예배드렸다고 그래요. 우리들이 기도하면은 그 기도가 들어져요. 믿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오늘 아침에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정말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그거 믿어요? 안 믿어요. 제가 기도하면서도 제가 안 믿어요. 그런데 내가 믿지도 않는 기도를 나는 하는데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주시더라 그 말이에요. 제가 아프리카를 그렇게 막 싸다니면서 여러 가지 <laughs> 집안 문제, 뭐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가족이 거기를 허구한 날 가는데 그 극비상황을 오늘 목사님 말씀하셨어. 집사람 모르게 돈 빼가지고 거기 가고 그랬어요. 근데 그걸 다 공개적으로 <laughs> 말씀을 해버리시는데 이제 그런저런 문제로 집사람 같이 가게 해달라고 기도도 하고 그래요. 근데 기도하면서도 제가 하는 기도를 안 믿어요. 그런데 놀라운 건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조차도 들어주시더라 그 말이에요. 도저히 내가 생각할 때는 객관적으로 판단할 때 아프리카 거기가 어딘데 지구 반대편이에요. 그 위험한데 나 거기 갈게 하는 사람 많아요. 근데 진짜 오는 사람은 10%도 안 되거든요. 근데 제가 필요해서 와서 강사해 주세요, 뭐 해주세요 하고 기도하면 기도해 봅시다 해요. 근데 부자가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기도의 응답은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해주시더라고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게 되면은 첫째, 내가 영적으로 침체가 돼요. 이웃과의 관계가 안 좋아져요. 태풍이 오게 돼요. 근데 그 태풍을 멈추게 하는 것은 내가 나를 버리는 것이더라고요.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 내 가치관, 내 사상, 이거 다 버리고 하나님 뜻 따라서 가게 되면은, 내가 믿지 않는 기도라도 내 입을 통해서 하게 되면은 기도 응답이 사람을 통해서 오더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게 관계 회복이 돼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마음속에 하나님이 기도에 대한 응답을 합니다. 근데 죽으라고 기도만 하지 하나님이 응답할 시간을 안 줘요. 자기가 다 말을 하고 하나님이 대답을 하면 획 돌아서 나가버리는 거예요. 기도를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자기 한 기도가 어떻게 하나님이 대답을 하시는지 그 대답에 귀를 기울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대로 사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